낚시에 미친 자! 여러분, 오늘은 칠포해수, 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포 해수욕장에 놀러가는 김에 방파제 근처에서 무늬 오징어를 한번 잡아볼 계획입니다. 근데 갑자기 비가 와. 어떡해, 비가!
조개구이 먹고 가자.
아이, 낚시해야 되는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같이 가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칠포 해수욕장에 있는 어느 그 옆 간이 해수욕장이에요. 저기 보니까 좀 발판이 좋아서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제가 좀 테트라는 못해가지고 다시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 되겠어. 장화 신고 올게요, 장화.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싹! 여러분, 장화 신고 왔어요. 짜잔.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여러분. 뭐든. <laughs> 장화 신고 갈 수 있지롱. 무서워. 이 무늬가 뭐라고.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 여러분, 로켓 치어 해볼게요. 가볼게요. 갑니다. 오, 또 멀리 갈라간다. 좋았어. 1, 2, 3, 4, 5, 6, 7. 아, 미끌림. 이런, 벌써부터 미끌림. 아, 뭐야 이거! 오, 여러분, 이 풀떼기가 있다는 건 무늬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다시 저 캐스팅 연습하러 왔어요. 바늘을 펴버려요.
여러분, 제가 떠난 자리에 다른 한 분이 올라가셨어. 여기 뭔가 있나 봐요, 있긴. 여러분, 밥 먹고 다시 왔어요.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여러분도 무늬 보고 싶죠? 다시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 얼른 던지고 한 마리 잡고 가자요. 주위에 사람들이 없어요. 물고기가 없다는 뜻인가요? 오늘 허탕 치면은 이제 9월달에 이제 물메기빵이랑 배 타러 올게요. 여러분, 배 타도 뭐 잡을까 말까인데 여기서 잡히겠나요? 칠포방파제에는 무늬 있나요? 그냥 무작정 한번 와봤습니다. 슬슬 무늬가 배고플 때가 됐는데, 없어. 안 돼, 마지막이야. 없어이. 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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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엉덩이, 아이고, 내 엉덩이, 아이고, 내 궁뎅이, 아이고, 내 궁뎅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포 해수욕장에 또 왔어요. 설욕전 하려고요. 하하하하. 자, 여러분, 구멍치기는 아니고 원투입니다. 원투 한번 던져볼게요. <laughs> 원투, 원투. 여러분, 다시 도전해볼게요. 다시 도전. 여러분, 저 테트라 탈게요. 테트라. 오늘은 안전장치를 했습니다. 여러분, 가보시죠. 여러분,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 꼭 잡고 말 테야. 또 뻥치고 갈 순 없어요. 여러분, 구멍 쳐볼게요. 오씨, 무서워.
아, 지렁이가 자꾸 나를 물고 있어요. 아씨, 아야. 원투로 종목 바꿨어. 한 마리라도 잡아가야죠. 원투에 지렁이 끼었는데 입질조차 없어. 이 정도면은 꽝 아닙니까? 이런 씨. 여러분, 딱총 딱총 하지 말라는 거죠? 슈크리도 다시 매야 돼. 놀래미라도 한 개 보여줘야 되는데. 당장 내 컨텐츠는 물고기가 안 나와요. 물고기가. 고기가 없는 컨텐츠. 이게 바로 진정한 브이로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와이셔. 조심해졌어. 물고기가 없어요. 오늘도 꽝입니다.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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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그럼 라면이나 먹고 집에 갈래요. 너무 맛있어요.
까꿍.
여러분, 꽃게요. 꽃게 잡았어요. 무서운 꽃게. 꽃게 잡았어요. 꽃게 잡았어요. 굉장어.
밤이 깊었네.
아, 진정해. 자, 여러분. 놀래미 어때요? 이상하지? 보내줘라. 보내준다고 진짜 우는 거야?
응.
여러분, 오늘 또 마지막 놀래미 한 마리 잡고 가네요. 그래도 한 마리 생물체 발견했으니까 다음에 또 다시 안 올게요. 다른 데로 갈게요. 여러분, 안녕.